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누가 뭐래도 전반기 새로운 스타는 황성빈 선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롯데 한정이지만요. 그런데 이런 황성빈 선수가 신인왕 자격이 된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신가요? KBO 규정에 따르면 투수는 삼십 이닝, 타자는 육십 타석 이내에 정식 선수로 등록되고 오 년 이내인 선수, 당해 연도를 제외하고 육 년차 선수까지 신인왕 자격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황성빈 선수는 대졸에 군대를 갔다 오기도 했지만 정식 선수 전환은 올 시즌이 돼서야 했기 때문에 구십칠 년생의 나이임에도 신인왕 자격 조건을 충족시키는데요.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꽤 많은 분들이 황성빈의 신인왕 수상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을 표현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런 황성빈 선수는 신인왕을 받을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황성빈의 성적을 보면 백팔십 타석에 나서서 타율이 이 할 구 푼 일 리로 삼십사 득점과 일곱 개의 도루를 기록하면서 롯데에 없었던 빠른 발의 소유자로 그라운드를 누비면서 롯데 타선의 혀를 뚫어주는 아주 쏠쏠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거기다 득점권 타율도 삼 할 팔 푼 오 리로 루상에서나 타석에서나 야무졌던 황성빈의 올 시즌 활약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영 점 칠을 넘기는 오피에스, 평균인 백을 넘기는 더블유알씨 플러스도 기록하며 리그 외야수 이십오 인 안에 드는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해줬습니다. 일 년차부터 이런 황성빈의 활약은 지금까지 여러 번 강조되어 왔는데요. 특히 기록을 넘어서서 루상이나 타석에서나 상대를 긴장시키는 황성빈의 플레이들은 타팀 팬들에게도 큰 인식을 남겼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런 황성빈의 활약은 특히 이런 유형의 타자가 없었던 롯데 팬들에겐 아주 귀중한 발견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활약을 한 황성빈이어도 신인왕 가능성에 대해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신인왕 타는 것은 롯데가 삼십 년 동안 없었던 것만큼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는 것인데요. 우선 중고 신인이라는 점에서 황성빈은 마이너스를 안고 가는 것이었는데 다행히도 일 년차 선수들의 기록을 봤을 때 올 시즌 일 년차들 중에서는 이런 황성빈을 제치고 후보가 될 만한 선수는 없다고 보입니다. 김도영, 박찬혁, 박영현 등이 쏠쏠한 활약을 하고 있긴 하나 신인왕을 받을 정도의 활약은 아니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한숨 돌리나 했지만 올 시즌엔 유독 화려한 중고 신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먼저 투수들을 보면 엔씨의 김진호와 두산의 정철원, 그리고 엔씨의 김시훈 선수가 중고 신인으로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김진호 선수와 김시훈 선수는 엔씨에서 필요한 순간마다 나와서 쏠쏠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정철원 선수는 전반기 중간에 합류를 하고도 벌써 열 개의 홀드를 기록하며 클래식 기록에서 눈에 띄고 있는데요. 현대야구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더블유에이알 수치로만 따졌을 때 벌써부터 황성빈을 넘는 선수가 두 명이나 보이는데요. 하지만 더 절망적인 것은 이 투수 쪽은 올 시즌 신인왕 후보에서 조금 밀리는 편이라는 것입니다. 올 시즌 중고신인 타자들의 활약이 그만큼 엄청났다는 건데요. 그래서 타자들의 기록을 보면 삼성의 김현준, 에스에스지의 전의산, 그리고 한화의 김인환이 엄청난 활약을 해준 게 보입니다.
김인환 선수는 올 시즌부터 한화의 새로운 사 번 타자로 좋은 활약해주면서 벌써부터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해줬고, 전의산 선수는 출전 경기도 많지도 않은데 벌써부터 일곱 개의 홈런과 삼 할 중반대의 고타율로 단숨에 신인왕 후보에 올라와 있습니다. 특히 김현준 선수는 이 선수들을 제치고 신인왕 후보들 중 더블유에이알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플레이 스타일이 컨택 좋고 출루 잘하는 좌타자 유형으로 최초로 만 십구 세 이하 스물한 경기 연속 안타라는 대기록을 썼던 타자이기도 한데요. 발은 준수하긴 하나 어떻게 보면 신인왕 후보들 중 황성빈 선수와 가장 비교되는 선수입니다. 전의산, 김인환 선수가 홈런과 장타로 임팩트 있는 활약을 해주기에 황성빈이 신인왕을 받기 위해서는 자신의 출루율과 발을 강조해야 하는데, 단타 위주의 타격 스타일이 유사한 김현준 선수가 돋보이고 있고, 거기다 그 김현준 선수는 이천이 년생으로 후보들 중 가장 어리기도 하고 황성빈의 약점인 수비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황성빈이 후반기에 더블유에이알이 거의 두 배 차이 나는 이런 김현준을 넘어서는 활약을 해내는 게 아니라면 신인왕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사실상 경기 적게 뛴 전의산이 후반기에는 시작부터 경기를 뛰며 전반기 이상의 활약을 해내거나, 김현준이 후반기에도 지금까지의 활약을 꾸준하게 해내거나 하면서 그렇게 두 선수의 이 파전으로 경쟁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팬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응원입니다. 물론 현재까지로 봤을 때는 황성빈 선수가 수상이 어려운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황성빈 선수를 끝까지 신인왕으로 밀어주면서 응원해주는 것이 같은 팀 팬으로서의 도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아니면 황성빈 선수를 누가 밀어주겠습니까? 그리고 수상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런 황성빈 선수의 올해 활약은 향후 몇 년을 기대하게 만든 아주 귀중한 발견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인왕과는 관계없이 후반기에도 황성빈을 열심히 응원할 것이고, 그러다가 엄청 잘해버려서 신인왕 따면 thank you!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후반기에도 황성빈 선수가 다치지 말고 좋은 활약 이어가면서 롯데에 큰 힘을 보태줬으면 좋겠습니다. 올 시즌 롯데의 슈퍼스타 황성빈의 후반기도 열심히 응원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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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